안녕하세요. parisppong입니다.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지금 현재 파리의 관광객 수가 그 코로나 이전 시대에 비슷하게 이제 육박했다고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가끔 밖에 나가면, 그 관광지 쪽에 나가면 관광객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근데 아시아 쪽 사람들은 별로 없고 영어권, 미국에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미국이랑 그다음에 유럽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아직 그 한국 입국할 때 PCR 음성 그 결과지를 의무적으로 내야 이제 탑승을 시켜주는 그 정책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직 못 오시는지 이제 별로 보이진 않았어요. 근데 며칠 전에 몽주약국이랑 메르시 매장을 갔었는데 거기 특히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거든요. 근데 거기 가니까 그래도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지금 이제 2년, 2020년에 시작해서 지금 2년, 3년 차쯤에 접어들고 있는데, 파리에서, 그러니까 파리 공항에서 그 시내까지 어떻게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조금 바뀐 것도 있고 해서 간단하게 브리핑을 할까 합니다. 뭐 공항 가서 사진 찍고 하면은 더 쉽겠지만 뭐 그렇게까지 안 해도 너무 쉬워요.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한국이랑 별다른 뭐 별 다르게 다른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 어떻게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택시, 이제 택시가 있고, 그 다음에 버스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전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하나씩 차례대로 어떻게 이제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프랑스 파리에 도착을 하시면 공항이 이제 샤를드골 공항이라는 이름인데, 샤를드골 공항이라고 아주 다 정확히 말하는 사람은 없고 CDG 공항이라고 약자로들 많이 얘기를 하죠. CDG 공항이라고 그러고 아니면 호아시 공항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공항에 도착을 하시면 이제 입국 심사 마치고 가방을 찾고 하는데, 이제 보통 그 프랑스 공항에 입국 심사할 때 사람이 뭐 정말 많아야 3명, 그 2명, 그 코로나 때 2년 동안에는 거의 1명 있었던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긴 하는데 너무 왜 이래, 이 나라 왜 이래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남은 사람들은 자리 없는 사람들은 휴가를 갔거나 아니면 개인적인 뭐 사정이 있어서 반차를 냈거나 어쨌든 자기들의 그 어쨌든 권리를 다 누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이들 없는 거예요. 그 일하기 싫어서 안 나오는 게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보면 조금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짜증이 나기도 하는데 우리나라도 이렇게 되면 좋겠다. 각자들 아무리 바빠도 그런 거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조금 더 일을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누릴 거 다 누리고 해야 될 일은 다 하고 그런 식으로 되는 시스템이 조금 부럽긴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래서 입국 심사를 마치고 가방을 찾고 이제 바로 나오시면 어느 나라나 똑같아요. 그 위를 천정 쪽을 보시면 택시 타는 곳, 전철 타는 곳, 버스 타는 곳 이런 것들이 다 표지판에 써 있어요. 근데 이제 샤를드골 공항에 내리면 우리 보통 국적기 대한항공이나 에어프랑스, 지금 아시아나는 아마 운행을 아직 시작을 안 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그 대한항공이나 에어프랑스를 타고 내리시면 공항이 터미널이 두 개가 있어요. 샤를드골에 터미널 1이 있고 터미널 2가 있는데 지금 현재 터미널 1은 아직 오픈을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폐쇄를 해놨다가 이제 아직 안 했다고 얘기를 들었고, 그 대한항공, 에어프랑스는 둘 다 터미널 2, 2에 내려요. 터미널 2, 2에 내려서 나오면 그 이제 택시라고 써 있는 승강장 <clears throat> 그쪽 게이트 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게이트가 불어로 porte거든요. 이렇게 써 있어요. Porte, porte 게이트 10번으로 나가시면 이제 택시 승강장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시더라도 그냥 택시라고 써 있는 쪽으로 이제 그 방향으로 나가시면 택시 승강장이 있고, 나오셨을 때, 그러니까 그 짐 찾고 이제 문으로 나왔을 때, 그냥 사복을 입은 사람들이 대부분 남자들이에요. 택시 택시라고 이렇게 조그맣게 중얼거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불법으로 택시 운영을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거는 안 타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많고, 좀 뱅뱅 돌리는 사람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좀 피곤하고, 아, 택시 승강장까지 어떻게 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가까워요. 택시 승강장이. 그러니까 이제 못 들은 척 하시고, 이제 정상적으로 운영하는 택시를 타시면 됩니다. 근데 간혹 그 불법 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한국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그런 그 한국 분들이 하시는 거는 믿고 타셔도 돼요. 별 문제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택시 승강장으로 나와서 이제 택시 차례 돼서 타시면 되는데, 파리 시내로 들어오는 택시는 지금 요금이 정액제예요. 정액제가 된 지 좀 몇 해 됐는데, 그러니까 미터기로 운영을 하는 게 아니고, 파리가 이제 대충 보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공항이 이쯤에 있어요. 북동쪽에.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19km예요. 그리고 파리에 센강이 지나가죠. 센강이 이렇게 흘러요. 그래서 내가 가는 목적지가 센강을 중심으로 북쪽, 그러니까 이쪽에 있느냐, 아니면 센강을 기준으로 남쪽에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이 북쪽 지역으로 가는 택시는 53유로, 센강의 남쪽으로 가는 데는 58유로예요. 그래서 북쪽에 뭐 아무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53유로, 남쪽 어느 곳을 가든지 간에 58유로. 그래서 센강 북쪽에 보통 그 관광객들이 많이 머무는 호텔이 오페라나 샹젤리제, 그 다음에 에펠탑 근처, 뭐 레알, 뭐 샤틀레, 보통 그 정도. 그런 구역이 이제 센강 북쪽 지역이고, 남쪽으로는 생제르맹 데프레, 뭐 생미셸, 몽파르나스 기차역, 예, 요 정도가 이제 남쪽 지역이에요. 그래서 이제 택시를 타셔서 그 가시는 곳에 주소지를 주면은 그 사람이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목적지까지 가죠. 그래서 그 사람이 돌아가든 차가 막히던 뭐 엄청난 교통체증이 있어서 엄청나게 막혀도 상관없이 그 정액 요금만 내면 되는 거거든요. 그 팁 같은 거는 안 주셔도 되고요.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시의 장점은 안전하다. 그리고 목적지까지 간다. 단점은 그러니까 뭐 남쪽으로 갔을 때 58유로, 50, 뭐 58유로니까 보통 그냥 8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한국에서도 그 인천공항에서 서울까지 택시 타면은 6만 한 5천 원, 7만 원 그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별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원래 제가 개인적인 견해는 많이 드리려고는 하지 않는데 도착해서 짐 끌고 그런 정신도 별로 없고 아, 소매치기 많다던데 그런 걱정이 많으신 분이면, 그리고 이제 전철 같은 경우는 프랑스는 승강기가 별로 없어요. 거의 다 계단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 짐을 끌고 그거를 이제 환승을 하고 짐을 끌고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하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다른 데서 돈을 조금 아끼시고 택시비를 쓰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내가 만약 가는 목적지가 파리 시내가 아니고, 파리가 여기가 이제 이렇게 해서 1존이고 파리 내부 요까지는 2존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밖으로 시내 시 외곽으로 나갈수록 3존, 4존, 5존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있는데, 만약에 내가 가는 목적지가 파리 시내가 아니고 시 외곽이다. 그럴 때는 정액제가 적용이 되지 않고 미터기로 가요. 그래서 보통 뭐 라데팡스에 숙소를 잡았다 그러면 공항에서 라데팡스까지는 한 50에서 70유로 정도 나온다 그러고요. 뭐 디즈니랜드에 숙소를 잡았다 그러면 최고 한 90유로 정도 잡으시면 되고, 베르사유 근처에 숙소가 있다 그러면 베르사유까지는 미터기로 했을 때 75에서 90유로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버스가 있는데, 예전에는 코로나 전에는 샤를드골 공항에서 파리 시내로 오는 버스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리무진 버스가 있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칼 리무진 버스, 공항 리무진 버스가 같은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한 그런 버스가 있었고, 하나는 호아시 버스라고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현재 그 리무진 버스는 운행을 안 해요. 운행을 안 하고 그 호아시 버스만 운행을 하는데, 호아시 버스는 이제 그 공항에서 그러니까 여러 군데 이렇게 내려주지 않고 그 오페라 근처에서 내려줘요. 그래서 보통 한 1시간 정도 걸리고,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리고, 요금은 13.70유로예요. 이름은 호아시 버스. 어, 얘는 어떻게 타냐? 그러면 이제 짐 찾고 다 나왔어요. 나오면은 버스 승강장이 있어요. 버스 팻말이 있어요. 이제 그쪽으로 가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 분들이 많이 내리시는 그 터미널 2, 2 터미널에 내리면 게이트 그러니까 게이트가 아까 porte라고 말씀을 드렸죠. 게이트 8A 쪽으로 가시면 이제 호아시 버스를 타는 승강장이 나옵니다. 그쪽으로 가시면 그 이제 밖으로 나가서 버스를 타기 전에 그 안쪽에 이제 티켓 파는 머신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즘 다 머신들이 영어 버전이 있기 때문에 그 이제 티켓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13.70짜리. 그러니까 그거 사셔서 이제 버스를 타면 돼요. 그래서 버스는 15분에서 30분 간격으로 한 대씩 오고, 아침 5시부터 이제 밤 12시 반까지 운행은 하고요. 만약에 어떻게 너무 이제 준비를 잘 하셔갖고 한국에서 살 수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교통카드에 대한 영상이 있거든요. 거기서 말씀드렸던 파리 비지트 카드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파리 비지트 카드는 만약에 그거를 미리 사셨다. 그런데 그 파리 비지트 카드를 존 5존까지 탈 수 있는 카드를 소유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이 티켓을 따로 안 사셔도 돼요. 그 파리 비지트 카드 5존짜리는 그 호아시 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비고 이제 뭐 one day 패스든 일주일짜리 패스든 뭐 하여튼 그것도 5존짜리를 쓸 수 있는 거를 구매를 하셨으면 이제 그것도 호아시 버스를 단독 티켓을 안 사고 탈 수가 있어요. 이 장점은 뭐냐, 호아시 버스에. 호아시 버스는 이제 오페라 쪽에 숙소를 잡으셨다 그러면 이제 내려서 바로 이제 도보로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만약에 오페라 근처가 아니다 내 숙소가, 그러면 전혀 장점이 없죠. 그러니까 오페라 근처에 숙박을 잡으신 분들은 이용하기에 편하고, 그 정류장은 한 군데인데 어디냐면 그 오페라를 정면으로 바라보고 오페라 전면에 이제 그 계단이 있고 광장이 조그마한 광장이 있거든요. 그 계단을 내가 이제 정면으로 바라보고 그 길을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페라 건물을 따라서 왼쪽으로 쭉 가다 보면 그 오페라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계단 같은 게 있고, 여기 되게 복잡해요. 길들이 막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그럼 길을 건너서 그 오페라 계단 있는 데까지 가세요. 그래서 일로 그냥 그 오페라 건물의 그 철창 같은 담을 따라서 이렇게 쭉 쭉 돌아가시면 여기 있어요.
아마 사람들이 그 가방 이제 슈트케이스 끌고 막 모여 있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 길은 rue Auber 하고 이렇게 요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요렇게 요렇게 된 교차로 같은데 이 정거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rue Auber하고 rue Scribe, rue Scribe가 만나는 요 교차점에 정거장이 있는데 아주 찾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오페라를 정면으로 보고 왼쪽으로 따라서 쭉 걸어가시면은 정거장이 있어요. 거기서 타고 거기서 내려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철이 있는데 전철 이름이 RER이라는 게 있어요. RER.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짐 찾고 나오시면 RER 표지판이 있어요. 그 RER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이제 그 승강장이 나오는데 RER이 A, B, C, D, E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 공항에서 파리 들어가는 RER 라인은 B 라인이에요. 이것도 보통 1시간, 파리 이제 파리까지 가는데 약 1시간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가격은 12.50유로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저렴하긴 해요. 50유로, 12.50유로. 근데 이제 RER B 라인은 이제 들어가시면 그 파리가 아까 파리가 이렇게 생겼다 그랬죠? 센강이 이렇게 지나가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RER이 이렇게 들어와서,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가는데 남쪽으로 더 많이 내려가요. 근데 이제 요 지역이 공항에서 일로 들어오는 요 지역이 아주 우범 지역이에요. 그래갖고 이렇게 들어와서 파리에서 처음으로, 이제 파리에 진입해서 처음으로 쓴 승강장이 북역이에요. 북역. Gare du Nord라 그러거든요. Gare du Nord. 그 소매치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RER B라인이 공항에서 파리로 들어올 때 이제 기차가 두 가지가 있는데, 모든 이 공항에서 이 우범지대, 우범지역을 거치면서 정거장마다 서는 완행이 있고, 공항에서 북역까지 한 방에 오는 직행이 있어요. 근데 이제 둘 다 문제가 있는데, 직행은 공항에서 소매치기들이 타요. 타서 북역까지 올 때 이제 걔네들이 노리는 사람들은 꼼짝없이 이제 갇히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고, 만약에 완행을 탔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공항에서 출발해서 이제 서는 역마다에서 이제 소매치기들이 탈 수도 있죠. 아무튼 RER B는 가격이 저렴하고 그다음에 뭐 막히는 것도 없고 그런 장점이 있긴 한데 소매치기들이 있다. 100% 있다. 그러니까 내가 타는 칸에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그거는 복불복이고, 그리고 소매치기들이 개인적으로 움직이질 않고 이제 두세 명씩 조를 이제 그렇게 두세 명씩 조를 짜서 다니거든요. 그래서 사람 혼을 빼놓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짐도 별로 없고 난 정신이 뭐 너무 또렷하고 피곤하지도 않고 문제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조심하시는 게 좋고, 웬만하면 이제 바지 호주머니나 윗도리 소매, 뭐 그러니까 옷 같은 데다가 지갑이나 핸드폰이나 이런 건 절대 두지 마시고요. 걔네들이 이제 사람 시선을 딴 데다가 이렇게 뭐 시선을 좀 돌리게 한 다음에 이제 그런 털거든요. 가방도 이제 내 앞쪽으로 지퍼 있는 거 이렇게 그런 에코백 같은 거 들지 마시고 이제 지퍼로 잘 잠기는 가방을 내 앞쪽으로 이렇게 메고, 걔네들이 뭐라 그러고 뭐 땅바닥에 뭐가 떨어졌다, 네 옷에 뭐가 묻었다, 뭐 그런 말을 해도 전혀 들은 척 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가방만 꼭 쥐고 계시면 아무 일 없을 겁니다. 근데 이제 좀 피곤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RER B라인이 공항에서 이제 처음으로 서는 역이 북역이고, 그 다음에 샤틀레, 생미셸, 그 다음에 룩삼부르크, 포트 호아얄, 덩페로 호슈로, 그 다음에 시테 유니버시테, 이쯤에 시테 유니버시테. 이 역이 파리 내부, 파리의 그 마지막 역이에요. 그러니까 12.50유로짜리 티켓을 사시면 이게 티켓 이름이 파리예요. 그러니까 이 티켓을 사시면 시테 유니버시테까지는 가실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잡은 숙소가 여기를 더 내려간다, 그래서 파리 남부 외곽으로 빠진다, 그러면 이 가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그 파리 남부 내 숙소가 있는 근처에 RER B라인 그 역 이름을 이제 검색을 해서 그거에 맞는 가격에 이제 티켓을 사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북역이랑 샤틀레 샤틀레역이 환승이 많이 돼요. 그래서 내가 잡은 숙소가 여기서 내려서 바로 밖으로 나가서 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전철로, 그러니까 전철은 메트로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RER B라인을 타고 어느 역에 가서 다시 내려서 전철을 타고 환승을 해야 된다. 그러시면 이제 북역이나 뭐 생미셸이나 뭐 하여튼 북역이랑 샤틀레가 환승이 제일 많이 되기 때문에 이 두 역에서 아마 환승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근데 그럴 때 이제 계단을 많이 이용하시게 될 거다 라는 점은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것만 이제 그러니까 RER B라인은 이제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세 가지 파리 시내로 들어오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좋은 참고하시기 바랄게요.